프로페셔널 들어가. 가보자, 가보자. 이, 이제 진짜 다 풀렸어, 이제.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라치오 대 대한민국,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라치오구나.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아, 잠시만. 아,
구스탑 이삭센
응?
끊어냈습니다. 네이마르,
어, 잠시만.
구스탑 이삭센,
음, 오케이.
네이마르. 아, 이어지는데요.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간지.
대한민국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이마르가 띄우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상대 경기력이 좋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에 말리면 플레이가 계속 꼬일 수가 있어요.
어?
특히 초반은 주도권을 잡아가는 중요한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부족했습니다.
어? 옵스? 아잉?
니콜로 로벨라.
만들 수 있나요?
자, 왼쪽 봤어요. 마티아 자카니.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안 돼.
전반 십육 분을 지납니다.
안 돼.
자, 역습인데요. 받았습니다. 슛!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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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뻔한, 뻔하게 갔어.
낮게 깔아찹니다.
아, 어. 응, 응.
블라이에 디아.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세컨볼 찬스!
잠시만.
나왔습니다. 메시!
어? 아, 잠시만, 이건 아니잖아요.
라치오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마테오 겐두시.
블라이어 디아, 마티아 자카니, 호날두. 자, 기회인데요. 네이마르의 크로스.
어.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아, 잠깐 풀어봐 좀.
니콜로 로벨라.
아니, 이거 푸는 방법이나 좀 알려주지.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어?
전진합니다. 네이마르.
여기 중요한데요.
자, 때려야죠. 슛! 대한민국 들어갑니다.
가벼워요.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가볍거든요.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다음 바로 그냥 탑 플레이어 가자. No look pass.
대한민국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맞죠? 어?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기회가 오긴 누가 와.
빠르게 나가야죠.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마누엘 라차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메시, 발기술이 좋은데요. 슛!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리오넬 메시 그라운드에서 팀을 이끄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골 갈까?
마누엘 라차리, 블라이어 디아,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구스탑 이삭센 스루 패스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스, 괜찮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양 팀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두 골차가 안심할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니거든요. 반대로 전술에 큰 변화를 가져갈 만큼 행복한 상황도 아니죠.
I'd like to draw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확실한 것은 집중력을 높이고 실수를 줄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대한민국 두 골 앞선 채로 후반전을 잠시 후에 맞이하겠습니다. 후반전입니다. 대한민국 후반전에는 포진의 변화를 줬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손흥민 크로스.
어, 예?
이걸 못 받았네요.
잠시만요, 예?
마티아 자카니, 대한민국 어, 하프타임 동안에 선수를 교체했네요.
네, 규칙을 잘 활용해서 변화를 주려는 것 같은데요. 전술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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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티아 자카니 파울 지적됐습니다.
아, 우리 팀 아니고? 아, 우리 팀이야? 아니, 파울 지적이 저렇다고?
로마뇰리, 마리오 힐라, 니콜로 로벨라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제차 슛!
야, 야. 아, 잠시만. 아, 난, 아니, 슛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고요.
라치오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해리케인! 대한민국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아, 결과적으로 패스미스 한 번이 뼈아픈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방금같이 미드필드에서 커트당하면 지금처럼 실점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죠.
까보자고.
대한민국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대한민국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불쌍하디, 씨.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nine.
남아있는데요. 자, 카운터 시도. 오른쪽으로 길게. 박스 안쪽으로.
어? 이놈들이? 이놈들 보소.
마테오 겐두지 치고 나갑니다. 누누 타바레스 찔러줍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역습인데요.
아, 잠시만, 잠시만.
전방으로 길게.
아, 나 띄울려 했는데, 난 띄울려 했는데, 안 돼.
마리오 힐라 가로챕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아, 전 띄울려 했다니깐요? 그게 아니라? 선생님들, 아니.
자, 연결될까요?
들어갔어요.
열렸습니다.
있어요.
해리케인!
아,
위험한 상황입니다.
예, 예, 이게 무슨.
마지막에 공을 건드린 쪽이 어, 골킥입니다.
아,
Substitution for Lazio, number nineteen, number eighteen.
라치오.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 Pedro. Number seventy-seven, Adam Marusic.
마테오 겐두지,
페드로?
니콜로 로벨라, 길게 패스.
수비수 없습니다.
우와!
대한민국 추가골을 올립니다.
Respect.
한 골 더 달아납니다.
Respect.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끼어하나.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카메라 슛!
대한민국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걸 카메라 어택이라고 하죠.
아담 마루시치, 다닐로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너무 강했고.
Substitution for Lazio, number thirty.
끊어주고.
라치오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three, Elseid Hysaj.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콜라트 라이머 뒷공간으로 찔러줬는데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케인.
어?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아, 추가 시간 오 분이요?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네, 몇 차례 공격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시간 충분해요.
다닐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아니.
페드로 치고 들어갈까요? 치고 나갑니다.
어, 페드로네, 진짜로? 아, oh my god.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봅니다.
삐삐삐. 지지.
대한민국 압도적인 모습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대한민국으로서는 측면 공격에서 계속 우위에 있었던 것이 주요했다고 봅니다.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측면을 이용한 공격이 아주 효과적이었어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더 플레이어 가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나나.
I found a deeper love. Open up my mind, set my spirit free. I found a deeper love. Open up my mind, set my spirit free. I found a deeper love. Oh, yeah. Spirit free. I found a deeper love. Open up my mind, set my spirit.